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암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암이 오는 원인에 대해서 어, 우리 몸이 차서 그렇다. 어? 두 번째는 스트레스, 과도한 스트레스. 세 번째는 욕심에 기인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고 나중에 암이 걸리면 안 될 텐데, 저도 이건 그렇게 안 걸리도록 잘 어, 섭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때 몸이 차서 생긴다 그랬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 몸을 덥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덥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몸에 난방을 하는 거 뭘로 하죠? 혈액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액을 늘려주면 됩니다. 아, 혈액을 늘린다고 하니까 뭐 우리가 그럼 수혈을 받아야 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혈액을 늘린다는 의미는 우리 몸에서 혈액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 결국은 물이죠. 그 몸에서 물을 늘려야 됩니다. 아, 그러면 물이라고 하는 걸 먹기만 하면 다 늘어나나? 그것도 아닙니다. 어, 물은 우리 몸에서 적당한 온도가 있고 그 다음에 적당한 염분이 있어야 우리 몸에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 예를 들었지만 몸이 너무 찬 사람들이 찬 성질의 음식을 자꾸 먹어서 배탈이 나고 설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몸이 찬 사람들이 자꾸 이뇨작용이 있는 커피, 녹차, 코코아, 초콜릿, 보리차, 옥수수차, 토마토, 오이, 감자 이런 식의 이뇨작용이 있는 음식을 자꾸 먹는다랄지, 그러면 혈액이 줄어듭니다. 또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또 열이 많은 그런 음식들, 꿀이라 인삼, 홍삼, 어? 어, 개고기, 닭고기, 파, 마늘, 생강, 고추 이런 식의 또 음식들을 너무 많이 먹으면 수분이 소진돼서 혈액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체질에 맞게 어, 맞춰서, 맞춰서 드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운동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흐를 유자, 기운기자, 흐르는 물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어, 그게 뭐 구르는 노래도 물론 이끼가 끼지 않죠. 그러면 뭐냐? 그것이 내 몸이 내가 물리적으로 운동을 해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운동을 해야 기가 순환이 돼요. 근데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운동 거의 하지 않아요. 뭐, 어, 다 뭐 어떻게 스마트폰이다 아니면 뭐 조그마한 그런 거 보고 다 뭐 하지 몸을 잘 쓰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운동을 꼭 해서 몸의 기운을 돌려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물리적인 방법으로 또 덮여주는데 어떤 게 있어요? 우리가 사우나에 가서 아니면 찜, 찜질방, 그러죠? 그 다음에 숯가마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숯가마에 가야 될 사람, 숯가마라고 하는 건 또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모, 몸 안에 있는 속에 있는 장부까지 덮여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사람이 있고, 또 어, 사우나에 가서 땀을 내서 어, 기혈의 순환을 좋게 하는 그런 체질을 태음인들이죠. 그렇게 해서 좋은 사람이 있고, 어, 또 뭐 수영을 해서 좋은 사람이 있고, 각자의 체질에 맞는 운동을 찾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복부에 뭐, 뭐 쑥뜸을 한다랄지 핫팩을 한다랄지 이렇게 해서 또 물리적으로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혈액의 순환을 좋게 하면 암뿐만 아니라 모든 병을 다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신한테 맞는 방법을 잘 찾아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